한우리 안녕 동영상입니다.
안녕하세요 해야지.
하늘아.
맛있는 맛있는 거 먹으러 왔어요.
안녕하세요. 하늘이 왔어요.
한우리.
하늘이 왔어요.
어, 오래되셨나?
감사합니다.
네.
아니 저번 달에 왔었나?
그래요?
와, 낙 산낙지도 있다.
와우.
어, 이거 랍스타 회예요?
네.
와우, 싱싱한가 보다.
옛날에 현사빠 우리 15년 전에 15년 전에 먹었어.
가리비도 회네. 어, 뭐를?
15년 전에. 그치 여보? 현사빠
얘 이거 빨간 거는 뭐지?
이게 가오리 같은 가오리.
네, 가오리찜.
아, 가오리찜.
아 우리 집
음, 맛있어요.
아, 맛있겠다.
현사빠 마라탕 파는데 짜장면 파는 데 있나?
응? 없지. 집에서 밥 먹으라 그래. 세라도 아저씨도 밥 먹으라 그래.
아, 애들?
걔네 아침 다 점심 먹어가지고.
세라 이제 괜찮은 것 같더구만.
아니 근데 그거는 안 돼. 독감이라.
아니 그러니까
5일 동안 학교 못 가 5일 동안. 아 그냥 밥 먹으라고 했어. 안 그리고 조금 이따 들어가서 또 맥주 한 잔 먹으면서.
가면서 사갖고 가잖아.
에이? 감사합니다.
있는 거 한번 또 움직여 봐봐요. 이제 안 움직이네.
이, 이거 건드려야 돼?
힘 빠졌나?
아니야. 이거 건드려야 돼?
응.
아니 가락 그게 마지막이야.
마지막 발악이었나?
응.
아니야 살아있어 지금. 눈이 얘가 살아있어.
근데 방금 막 움직이,
아까처럼 움직이진 않더라. 아 그렇게 말고.
이제 안 움직이네. 어,
끝났어 끝났어.
아까 막, 어, 이제 힘이 다 빠졌나 봐. 어우, 우, 우, 우.
움직 여기 살아있잖아. 움직이잖아.
나 밑에를 해야 돼. 언니.
동영상 찍는데 편집할게.
즐기세요. 어? 어? 나오게 하지 마.
당연하지. 그래야지. 아, 회도 나왔어. 음.
이건 뭐야? 그때 이건 없었던 것 같았는데.
그러니까 <laughs> 지금 전혀
아 여기 많아.
아니, 계절별로 달라지는 거 아니에요?
나 이 나 이 옆에 옆에 방이었었는데.
그래요?
어.
계절마다 조금씩 다르게 나오는데, 어머, 장어까지 나와.
아니요, 이렇게 나온 지 꽤 됐어요.
그래요?
네.
와, 대박. 완전 푸짐하다.
이거는 원래 나왔었고.
현수 아빠.
네.
제발 정신 제정신으로 오라고요.
오케이.
근데 이게 안주가 좋잖아요.
이거는 어리굴젓인가 보다.
그 저희도 바깥 아저씨께서
예.
자 이거.
그거 그러니까 무슨 생선일까?
응.
아, 진짜 뭐가 계속 나오네.
집에서 그래.
현수 아빠는 언니 닭, 원래 닭발 이런 거 안 먹었던 사람이거든?
요즘 맛있더라고.
맞네?
갑자기 배가 들었어.
아빠 어디 가셨어? 어 이거 놓으면 또
오,
아 아빠
아빠 한 말씀 하실 텐데. 어?
와, 대박. 그러니까 그때는
제대로 아 제대로 안 된
애기 아빠가
괜찮아. 맞아.
기억으로 어, 아빠가 한 말씀 하실 텐데 어디 가셨어요?
과장님 그래도 그냥 너무 기다받았지만
아,
아, 아우 제- 그런 분이 재밌어요.
원래 그냥 <laughs> 원래 아니 근데 아, 근데
저희도 편하고.
어, 어쨌든 또 왔잖아요.
너무 여기를 칭찬해가지고
좋다고.
그러니까 그러니까요.
왔어요.
저, 그치.
요거는 집게다리 쪄가지고 나왔습니다.
아니 너무 괜찮다.
애기 똥 치우는 동안 나는 랍스타 다리를 먹겠어.
어 그래 먹어. 귀여워.
똥 치우는데도 귀여워.
하늘 고추 봐.
다 닦았어?
하늘아 너무 귀엽다.
막내는 그렇게 이쁘다니까.
그러니까 다 받아줘야 되네.
음, 음, 돈봉학대.
하늘이 잠깐
깔아 이거.
뭘 깔아? 가만히 있어.
아이고. 아이고 잘했네. 아이고 잘했네. 이제 반지 입어야지.
오, 음.
엄청 크네.
비닐봉지 하나 달라 그래야 돼.
있어?
그래서 옷을 저 갖고 다니는 거구나. 누가 야, 누가 깎다.
여기 고춧가루 뿌려져 있는 것까지 같이 시켜서 해야 되는데 아쉽다.
그렇 그러니까 아 까먹었네.
자, 마무리 까먹었네.
만져 만져버려.